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문부동산 문소장입니다. 저는 지금 충청남도 공주시 의당면에 나와서 촬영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토지인데요. 앞쪽에 보고 계신 가설건축물 신고 완료된 농막이 포함된 매물입니다. 수도도 있고요. 정화조 설치, 전기 인입까지 모두 마무리가 되었기 때문에 언제든지 오셔서 주말농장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특히 숲속 안에 오롯이 독립적인 전원생활을 영위하실 수가 있고, 세종, 대전, 공주 모두 근거리에서 이동 가능한 접근성까지 좋으니까요. 진입로에서부터 현황을 지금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놓치지 마시고 꼼꼼히 체크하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일단 앞쪽으로 나가서 진입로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앞에 제 차량이 주차되어 있죠. 포장되어 있는 현황길도 보이실 겁니다. 여기는 국유지 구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현황길까지 포장이 되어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요. 여기 앞에 진입도로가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더라고요. 폭은 약 3에서 3.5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콘크리트 포장이 되어 있죠. 예전에 녹록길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이제 콘크리트 현황도로고요. 여기에서 530m 정도 앞으로 나가시면은 2차선 도로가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게 숲이 되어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도 그렇고 다 숲속 안에 있는 주말 농장인데, 특히 공주가 좀 밤으로도 유명하잖아요. 인근에 보니까 밤나무들도 꽤 식재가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오다 보면 당연히 마을도 있고 면 소재지도 가깝습니다. 그런데 독립된 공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대전, 세종, 공주 다 근거리에서 이동 가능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세종 같은 경우는 한 20분이면 진입하고요. 위치에 따라서는 20분대, 뭐 30분 안쪽이면 진입 가능합니다. 그리고 공주 시내 10분대면 가실 수가 있고, 대전도 30분대면 진입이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천안 쪽도 그리 멀지 않죠. 의당이면은 지역을 모두 아울러서 가까이 이동할 수 있는 지리적인 장점이기에 다시 한번 강조를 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땅 같은 경우는 지목이 전입니다. 한 필지로 되어 있고요. 1217제곱미터 368평입니다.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 등으로 설정되어 있어 건폐율 20%까지 활용하실 수 있는 토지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부터 하나하나 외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농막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가설건축물 신고 완료되었고요. 옆에 보면은 지하수 관정이 있습니다. 당연히 얘도 허가를 받아서 지하수를 개발해서 사용하고 있고요. 뒤에 보면은 정화조 보이시죠? 당연히 정화조도 허가를 받아 묻혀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두 허가받은 상태로 쓰고 있다는 점을 강조해서 <laughs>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런데요, 앞에 보면 일부 잔디가 식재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없다 생각하고 봐주세요. 뭐 많은 분들이 요즘은 아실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없다, <laughs> 네, 이렇게 생각하고, 그 다음에 이제 데크가 앞쪽에 있는데 요런 부분은 사실 요즘에 체류형 쉼터로의 변경이 가능하기 때문에 일부 공간은 제 생각에는 변경해서 확보 사용하시면 어떨까, 이렇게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장미가 예쁘게 피어 있는 곳이고요. 보리수가 빨갛게 익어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완전히 조용한 곳이고 숲속 아니다 보니까 자연환경이 우수하다는 점, 이 안에서 텃밭도 일구고 과수를 재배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우리 가족이 먹을 수 있는 안심 먹거리는 충분히 얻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블루베리겠죠. 그리고 이게 아무래도 복숭아 같아요. 저는 네, 요렇게 열매가 익어가고 있습니다. 저쪽에는 매실나무도 있고 보리수가 더 있더라고요. 이 위쪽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일부 공간은 당연히 텃밭으로 추가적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과인가? <laughs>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아래쪽에 보면은 그물망이 이렇게 쳐져 있는 요 밑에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도 우리 땅이라 소유주분께서 과수들을 좀 심어 놓으신 부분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단차가 하나, 둘, 셋, 네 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미리 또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죠. 네, 그리고 여기에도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주 잘 심어 놓으셨더라고요. 그리고 지금이 이제 슬슬 수확기를 맞는 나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땅을 매입하시는 분들한테는 어쩌면 큰 장점이 되지 않을까. 왜냐하면 이제 우리가 온전하게 수확할 수 있는 나무들이 자라고 있으니까요. 이런 부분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하수가요, 이쪽에도 있지만 이 위에도 수도가 연결이 돼 있어서 위에서도 농사하실 때 쓰실 수 있는 물은 충분히 확보가 가능하더라고요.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바람도 솔솔 불고요. 정말 조용합니다. 그리고 새소리가 잘 들려오는 그런 곳이기에 전원에서의 쉼을 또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도 적당한 매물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소나무도 좀 심어 놓으시고 되었습니다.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올라오시면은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수도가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에서 물 주시는 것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하겠죠. 저 위에 한 단이 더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보면은 이제 텃밭을 쓰고 있고, 그물망을 해놓은 이유도 뭐 충분히 여러분께서도 판단하리라 생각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앞에 이렇게 숲세권이에요. <laughs> 네, 조용한 숲세권입니다. 이 옆쪽에 있는 나무들은 저희 건 아닙니다. 이렇게 타고 위쪽으로 올라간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요. 368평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쪽으로 국유지가 더 붙어 있기 때문에 사실 실사용 면적은 그것보다는 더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은 장점이겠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도 보면은 과수와 함께 작물들 또 심어놓은 모습 볼 수가 있고요. 마지막 단 여기로 올라오면은 네, 이렇게 또 공간이 있습니다. 블루베리를 이렇게 그물망을 안 하고 그냥 이렇게 재배를 하시네요. 수박도 참외도 뭐 이렇게 호박 뭐 이런 거를 지금 심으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 앞쪽을 보여드리면 네, 이런 풍경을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집들이 옹기종기 있는 모습 다 확인이 가능하시죠? 참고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방향은 이쪽이 서쪽이고요, 이쪽이 남쪽입니다. 그리고 요 위에가 동쪽, 그리고 여기가 북쪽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충청남도 공주시 의당면에 위치한 토지와 가설건축물 신고 완료된 농막이 포함된 매물 안내 드렸습니다. 대도시와 가깝고요, 조용한 곳에서 숲세권 안쪽에서 주말 농장 찾으신 분들한테는 적당한 매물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유주분께서 해당 토지를 매입한 다음에 어쨌든 이래저래 사람이 돈이 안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다만 그 돈은 제하고 처음 매입했던 비용 정도에서만 매도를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이 부분은 여러분께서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은 영상 상단에 있는 매물번호와 전화번호가 기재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이렇게 부동산 물건을 영상으로 중개 원하시는 분도 전화 주시면 직접 찾아뵙겠습니다. 더 좋은 매물과 멋진 영상을 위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네이버나 구글에서 문소장 백문부동산을 검색하시면 홈페이지를 통해 더 다양한 매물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저는 또 다른 소중한 매물로 여러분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